자, 오늘은 서울 양천구에 있는 미음중학교 시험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선생님이 강남구, 양천구, 노원구 이쪽 지역의 시험 문제들을 학생들에게 나눠주고 문제풀이를 항상 하고 있어요. 왜 그런지 오늘 뉴스에 나왔다. 인구 천 명당 서울대학교 진학률이 높은 지역 일 위 서초구, 이 위 강남구, 삼 위 양천구, 사 위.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학교는 이런 거 어려운 거 안 나와요 하지 말고 이런 문제들도 있구나, 이 정도 공부하면 좋겠구나 느끼면서 열심히 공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죠? 오늘 객관식 네 문제 그리고 주관식 한 문제를 해결해 볼 건데, 진짜로 우와 이거 완전 처음 본다, 어떻게 하지? 이런 문제는 없었다고 봅니다. 그동안 다 봤던 건데 조금 더 지저분한 문제들, 어? 실수하지 않았다면 맞출 수 있었던 문제들, 어? 그런 것들 해결해 볼 거예요. 그러니까 집중해서 잘 보고 잘 이해하면서 다음 시험에서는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바로 갈게요. 사 번 문제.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제곱을 a라 한다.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얘기했어요. 여기 빼기 일이 왜 있을까? 의심하라고. 이의 x제곱을 이로 나눴기 때문에 지수법칙 빼기 일이 들어간 겁니다. 이게 a예요. 그렇다면 양변에 이를 곱하자. 아, 이의 x제곱은 이에이구나. 일단 이렇게 세팅을 하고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맞죠? 삼의 x 플러스 일 제곱은 b다. 어? 여기 플러스 일은 왜 있을까? 삼을 곱했기 때문에 있는 겁니다. 삼의 x제곱에 삼을 곱했기 때문에 지수에 플러스 일이 들어간 거다. 양변을 삼으로 나누자. 삼의 x제곱은 삼분의 일 b구나 생각해주면 돼요. 맞죠? 이제 문제 차근차근 해결하면 됩니다. 다음 식의 값을 A, B 사용해서 나타내어 보시오. 나타내자. 구의 x제곱은 뭐냐? 삼의 x제곱의 제곱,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원래는 삼의 제곱의 x제곱입니다. 지수법칙 이용해서 삼의 x제곱의 제곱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결론. 이거 제곱이라고. 아니, 이거 제곱이라고. 맞죠? 제곱하면 구분의 일 비제곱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네요. 그 다음 거. 팔의 x제곱은 뭐냐?
팔은 이의 세제곱입니다. 그것의 x제곱이 뭐냐 물어보는 거예요. 지수법칙 이용해서 이의 x제곱의 세제곱이라고 생각을 해준다면 이거 세제곱, 이거 세제곱으로 나누자고. 됐어요? 여기 있는 육의 x제곱은 이의 x제곱과 삼의 x제곱이 곱해진 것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결론 삼분의 이 에이비요. 써줘. 육의 x제곱은 이 곱하기 삼의 x제곱이니까 이의 x제곱 곱하기 삼의 x제곱이다. 여기 이에이랑 삼분의 일 비랑 곱해진 거다. 삼분의 이 에이비. 됐죠? 이제 정리만 하면 돼. 구분의 일 비제곱. 이것은 팔 에이 세제곱입니다. 나누기 팔 에이 세제곱이니까 팔 에이 세제곱분의 일이라고 쓰면 되겠네요. 나누기 삼분의 이 에이비래요. 역시나 곱하기로 바꿀 거죠. 이 에이비분의 삼 쓰면 됩니다. 계산해서 답 구하는 건 일도 아닌 거야. 이거 처음 보는 거 아니야. 근데 틀렸다? 반성해야지. 맞아요? 삼이 한 번, 삼이 세 번. 여기 B가 한 번? 네, B가 한 번. 분모에 남는 것 삼과 팔과 이, 사십팔이네요. 그리고 A가 세 개, 한 개, 네 개 있네요. 분자에 남는 것 얘밖에 없습니다. B요. 정답 사십팔 에이 네제곱분의 B. 찾아보면 정답에 있어요. 골라주면 되는 거야. 처음 문제, 처음 보는 문제가 아니었는데 틀렸다. 진짜로 반성해야 됩니다. 알겠어요? 다음 문제 갈게요. 자, 이번에는 오 번 문제 보겠습니다. 수 A가 으아 지저분하게 생겼어요. A가 n자리 자연수이고 A의 각자리 숫자의 합을 m이라 할 때 m과 n의 합은 묻는 문제. A가 으아 지저분하게 생겼지만 이런 문제 유형 처음 보는 거 아닙니다. 이게 지저분해서 틀렸다? 변명이에요. 처음 보는 거 아니면 맞췄어야지. 틀린 친구들은 반성합시다. 바로 갈게요. 삼십의 제곱이 다섯 번 더해지고 있어요.
똑같은 걸 다섯 번 더한다. 오를 곱하는 거죠. 삼십의 제곱 곱하기 오라 쓰겠습니다. 그것의 제곱 나와지고 있네요. 그 다음 사의 제곱이 다섯 개가 더해지고 있어요. 같은 겁니다. 곱하기 오 해주면 돼요. 사의 제곱이 다섯 개가 더해지고 있으니까 곱하기 오 하자. 그것의 제곱 나와지고 있구나. 맞아요? 나누기 십오의 제곱 세 개. 아, 십오의 제곱이 세 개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 일단 이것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줄었어요. 조금 더 정리해서 답 구해주면 됩니다. 갈게요. 지수가 분배되잖아. 삼십의 네 제곱, 오의 제곱이라고 쓸게요. 어? 또 곱하기네? 좋아. 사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사의 네 제곱, 오의 제곱 또 쓸게요. 되죠? 그 다음 나누기 십오의 제곱 곱하기 삼. 얘네들은 묶어서 생각합시다. 안 그러면 혼합계산에서 조금 이상하게 되니까 이 곱한 것으로 나눈다. 괄호를 칠게요. 이제 정리하자. 이것도 정리한 거지만 더 정리할 수 있다. 여기 있는 삼십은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입니다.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오. 그거 네 제곱이구나. 그 다음 여기 있는 사는 이의 제곱입니다. 이의 제곱에 네 제곱이면 이의 팔 제곱이구나. 돼요? 오의 제곱이고 오의 제곱이고 얘네들 곱해지고 있다면 오의 네 제곱이라 쓸게요. 이걸 나누자. 십오의 제곱. 십오는 삼 곱하기 오니까 십오의 제곱은 이렇게 거기에 삼 곱한 것으로 나누자. <laughs> 뭐야 이게. 뭐긴 뭐야 문제지. <laughs> 삼의 제곱에 삼이 또 곱해졌으니까 분모 삼의 세제곱. 오의 제곱. 와, 지저분한데 어렵진 않다. 이가 네 개, 거기에 여덟 개. 어, 이가 열두 개. 삼이 네 개. 오케이. 오가 네 개, 그 뒤에 또 네 개. 오케이, 오 여덟 개. 아우, 처음에 비하면 되게 간단해졌어. 이제 약분하면 아름다워진다? 오 두 개. 오 여섯 개 남았어요. 삼 세 개. 오케이, 삼밖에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가 열두 개가 남았어요.
우리 이거 십의 거듭제곱 꼴로 표현해야지. 이 여섯 개만 남겨두고 삼을 쓰겠습니다. 남는 이 여섯 개는 오 여섯 개랑 묶여지면서 십육 개 된 거예요. 계산할 수 있어. 이의 육 제곱이라 해봤자 육십사밖에 안 돼요. 거기에 삼 곱한다? 백구십이입니다. 거기에 영 여섯 개가 붙은 거라고. 조금 지저분하긴 한데 처음 보는 유형이야? 아니잖아. 봤던 거잖아. 그럼 맞춰야지. 집중해서. 몇 자리 자연수입니까? 아홉 자리 자연수고요. 일, 구, 이 뒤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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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붙어봤자 각 자리 숫자의 합은 그냥 일 더하기 구 더하기 이입니다. 십이 남아지네요. 두 수의 합 물어봤죠? 이렇게 찾으면 되는 거. 선생님이 문제를 풀어주고 있지만 어, 이 문제풀이를 안 보길 바랍니다. 다 맞추셨다면 안 볼 거 아니야. 틀린 친구들이 보는 거잖아. 봐줘서 고마워가 아니고 안 틀려야 되는 거야. 알겠죠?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구 번 문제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이 문제도 우리가 많이 봤던 문제입니다. 틀린 친구들이 있다면 진짜 반성해야 돼. 내가 그렇게 열심히 떠들어줬는데, 내가 나 잘 되자고 떠들었니? 너네들 잘 되라고 떠들었는데 근데 틀렸다. 반성해야죠. 반성해야 돼. 많이 봤던 거야. 바로 풀어볼게요. 일 차 부등식을 만족하는 A에 대하여 다음 X에 대한 일 차 부등식의 해를 구하시오. 여기 있는 일 차 부등식을 풀어본다면 분필이 나와라. 에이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될 거고요. x 없는 거 이항해서 이에이 마이너스 삼 될 겁니다. x에 대한 부등식이니까 x 있는 거 모아놓고 없는 거 저쪽으로 보내놓고 풀면 되잖아. x의 계수가 에이 마이너스 삼이구나. 나중에 양변 나누면 되겠네. 중요한 건 뭐다? x의 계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판단을 해야 된다. 양수면 그냥 나눠주면 되고 음수면 부등호 반대 방향으로 바꿔주면 되잖아요. 그렇죠? 이 값이 얼마인지는 몰라도 돼. 이걸로 이걸 나눈다. 그냥 분수꼴로 쓰면 돼. 보기에도 나와 있잖아. 분수꼴로. 중요한 건 이게 양수인지 음수인지 따지는 거. 어디서 따져요? 위에 나와 있는 이 조건 따져주면 됩니다.
이걸 풀면 A 값이 양수인지 음수인지 뭐 그런 것들이 나와질 거야. 간다. 삼 에이 마이너스 일. 우변은 오 마이너스 오 에이 플러스 십. 됐죠? 여기 있는 마이너스 오 에이를 좌변으로 넘기면 좌변에서 팔 에이 나와집니다. 여기 오, 여기 십, 합쳐서 십오. 좌변에 있던 마이너스 일 넘겨오면 십육 나와져요. A 값은 이보다 작은 것 확인할 수 있고 A가 이보다 작기 때문에 거기에서 삼을 뺀 것은 음수구나 얘기할 수 있어요. 맞아요? 현재 양변 나누면 돼. 제발 조심해. 얘가 음수라고 해서 얘가 뭐 마이너스가 막 더 붙어야 돼? 아니야, 아니야. 그냥 생긴 게 이런 거고 그냥 얘가 음수인 거야. 그렇게만 따져주면 돼요. 양변을 x의 계수로 나누면 이렇게 생긴 녀석으로 나눴으니까 이게 분모, 이게 분자. 대신 조심할 건 나는 음수로 나눴다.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 된다. 쉬운데 많이 틀리는 이유는 문자가 지저분하게 나와 있어서 이 문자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막 고민을 하다 보니까 왠지 막 마이너스 더 붙어야 될 것 같고 더 붙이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생긴 건 음수인 거예요. 음수니까 마이너스가 더 붙어야 될 것 같... 아니야. 그 생긴 거 그대로 보세요. 어? 됐어요? 그러니까 처음 보는 문제 아닙니다. 진짜로 많이 봤던 거예요. 우리 친구들 틀린 친구들이 있다면 반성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 문제로 넘어갈게요. 자, 이번에는 십오 번 문제를 한번 해결해 보겠습니다. 별로 어려운 문제는 아닌데 이 문제를 틀린 친구들이 조금 있을 것 같아요. 대부분 문제 뜻을 이해 잘 못했거나 문제 풀다가 집중력이 흐려지면서 아, 몰라 했을 것 같아요. 선생님 설명 들으면 별거 아니라는 걸 느낄 수 있을 겁니다. 바로 문제 갈게요. 연립방정식에서 A를 잘못 보고 풀어서 X는 삼, Y는 마이너스 사라는 값을 얻었다고 하네요. 원래 A 값은 잘못 본 A 값보다 십만큼 작다고 하고 원래 방정식 A를 피큐라 하면 A 빼기 P 더하기 Q는 얼마입니까? 물어보고 있어요. 일단 저기 있는 A를 얼마로 잘못 봤는지부터 생각을 해야 됩니다. A를 잘못 봤어요.
잘못 봐서 B로 봤다고 칠게요. 그렇게 풀어서 X는 삼, Y는 마이너스 사를 얻은 거죠. 여기 있는 방정식을 풀어서 이런 값을 얻었다면 이런 값을 대입했을 때 여기 있는 방정식은 성립하는 겁니다. 맞나요? 두 번째 식에 넣을 필요는 없어. 넣으면 그냥 성립하는 거 끝이야. 뭘 얻어낼 것도 없고. 첫 번째 식에 넣는 겁니다. X 대신 삼을 집어넣고 Y 대신 마이너스 사를 집어넣으면 이런 식이 나와지겠네요. 삼 비는 십이고 b는 사 나와집니다. 원래 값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저기 x의 계수를 사로 놓고 푼 거야. 잘못 푼 거지. 원래 a의 값은 잘못 본 값, 방금 전에 구했죠. 잘못 본 값 사보다 십만큼 작다고 해요. 아, 원래 값은 마이너스 육이었구나. 맞아요? 마이너스 이와이는 이십. 원래 방정식은 이거였구나. 얘를 잘못 본 거구나. 저렇게 이렇게. 문제 이해 끝났어요? 풀어서 답 구하는 거 일도 아닙니다. 삼 엑스 플러스 이와이는 일. 연립 방정식을 풀면 두식 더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 나와지고요. 우변 이십일 나와져요. x값 마이너스 칠. x값 마이너스 칠 여기다 집어넣으면 이십일 맞죠? 마이너스 이십일. 넘어가서 이와이는 이십이 나와집니다. y는 십일. 잘못 본 거, 바르게 본 거, 이거. 이게 A, X값, 이게 P, Y값, 이게 Q. 계산해주면 십이라는 값이 나와지네요. 어려운 거 아니야. 이 문제를 틀린 친구들은 문제 이해를 못했거나 풀다가 집중력이 흐려졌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우리 친구들 시험 볼 때는 집중해야 돼요. 집중하고 최대한 뜻을 이해해내야 돼. 이해가 안 된다? 책 좀 읽고, 휴대폰만 보지 말고 책 좀 읽고 이해력을 키우세요. 알겠죠? 그럼 다 맞출 수 있습니다. 다음 문제 갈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문제 이십삼 번 보겠습니다. 이 문제는 처음 보는 유형이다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 그래서 잘 못 푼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 에이, 처음 보는 스타일이긴 한데 내용은 이미 알고 있는 겁니다. 말로 떠들어줄까? 연립방정식에 해가 있어요. 이 해를 주어진 방정식에 대입하면 등식 성립하는 거 알죠? 그거 써먹는 거야. 생각보다는 쉽습니다. 바로 보여줄게요. 연립방정식의 해에 각각 일을 더하면 다음 연립방정식의 해가 됩니다. 문제 A와 B의 값을 구해서 A 빼기 B 얼마인지 답하면 되는 문제. 이런 연립방정식의 해가 뭔지 몰라요. X는 P, Y는 Q라 두겠습니다. 여기에 일 더하고 여기에 일 더하면 이런 연립방정식의 해가 된대요. 아, X는 P 플러스 일, Y는 Q 플러스 일이 되겠구나. 이게 시작. 그리고 좀 전에 얘기했던 거. 이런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해가 이렇게 나와진다면 반대로 이런 해를 대입해도 식이 성립하는 거. 눈치 없게 아래쪽에다 대입하지 말고 이거 여기다 대입하면 큰일 나니까 위에다 대입하는 거. 이 피 마이너스 삼 큐는 십삼이구나. 하나 찾아내는 겁니다. 맞아요? 이런 연립방정식의 해가 이렇게 나와졌다면 거꾸로 이런 해를 대입했을 때 등식이 성립하겠지. 또 눈치 없이 아래쪽에다 대입하지 말고 여기 대입하면 큰일 난다니까. 여기다 대입하는 겁니다. 다섯 배의 x, p 플러스 일 더하기 네 배의 y, q 플러스 일. 이 값이 칠이구나. 등식이 성립하는구나. 우리가 모르는 거 P, Q 두 개 있고요. 주어진 조건 짠짠 두 개 있습니다. 연립해서 풀면 되죠? 그럼 P값, Q값이 나와져요. 그 다음에 A 구하고 그 다음에 B 구하는 거 일도 아닌 거. 돼요? 식 좀 정리할게요. 오 피 플러스 사 큐 라고 씁니다. 여기 나와 있는 오, 여기 나와 있는 사 합치면 구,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네요. 아짜. 첫 번째 식 네 배 할까? 팔 피 마이너스 십이 큐. 네 배 했으니까 오십이 되겠네. 두 번째 식 세 배 할까? 십오 피 더하기 십이 큐. 세 배 했으니까 마이너스 육 되겠네. 두 식 더해주면 Q는 소거 되죠. 이십삼 피는 사십육 나와집니다. 음, P는 이구나. P는 이니까 집어넣으면 사. 넘어가면 구. 마이너스 삼 큐가 구. 음, Q는 마이너스 삼이구나. 이제 A 구하고 B 구해주면 돼요. 여기는 이랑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됩니다. X가 여기가 이고 얘가 마이너스 삼이니까 이랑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돼요. 근데 또 아무 생각 없이 여기도 이하고 마이너스 삼 집어넣으면 안 되는 거지. 여기는 P 플러스 일이 해예요. 여기는 삼이라고 삼. X에 삼 집어넣어야 된다고. Q 플러스 일이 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 Y에는 마이너스 이 집어넣어야 돼. 이것도 놓치면 안 되는 거지. 간다. 주어진 식에 대입해도 등식이 성립하는구나. 이 에이 마삼 들어가면 플러스 십이는 십팔, 이 에이는 육, 어, A는 삼. 그 다음 간다. 삼, 삼, 구. Y 값에 마이너스 이 들어가면 마이너스 이 비. 그게 십삼. 마이너스 이 비는 사니까 B는 마이너스 이구나. A 빼기 B. 어, 오 나오겠구나. 처음 보는 스타일의 문제 맞는데 이 내용을 모르진 않잖아요. 수학이라는 건 알고 있는 걸 잘 써먹는 그런 학문입니다. 알고 있었다면 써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됐나요? 다음에 또 특이한 문제들 가지고 찾아올 테니까 우리 친구들 열심히 공부합시다. 오늘 수업 끝.